아, 다인이는 언제 끌어?
저기까지는 시연이, 그 다음부터는 다인이.
아, 근데 시연이가 더 많잖아. 아까 전에 시연이가 더
누나 하래, 누나 하래. 시연이 간지러?
내가 해줄까? 계단으로 내려갈 거야?
어.
아, 근데 이거 들어야 되잖아.
근데 저기 어디 가시나요? <laughs> 횡단보도에서는 멈춰야지, 그치? 너네 너무 웃겨. 사이좋게 잡아. <laughs>
아니가 아니야.
초록불로 바뀌면 건너야지.
뭐야? 건강해. 아니야, 차 오잖아. 아니라니까.
<laughs> 아, 싸우지 말고. 시연아, 횡단보도 신호등을 봐봐. 거기 말고 시연이가 봐야 되는 건 저기 앞에 있는 거잖아.
출발!
시연
찍어줘.
찍고 있는데? 찍고 있는데? <laughs> 이뻐라. 아니, 너, 코업이시나요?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잘 서 있네. 오, 잘 씩씩하다. 가자!
왜?
아, 무서워.
어, 내려가 봐. 어, 내려가 봐.
다치면.
엄마 안 다치게 해줄게. <laughs> 아. 아. 어? 왜? <laughs> 왜? 너 왜 안 와? 뭐 들어갔어?
조금
조금만 들어갔어?
어.
없는데. 엄마 봐봐.
어?
엄마 봐봐.
왜 아무 여기서 땅에 떨어진 거라고.
일어나봐. 그런 거야? 일어나. 발 줘봐. 눈치도 안 해주네. <laughs> 이뻐라. 힘이 든든해.